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기업공인중개사입니다. 어느덧 이천이십 년이 이제 두 달 반 정도밖에 남지 않은 시점입니다. 아, 지금 저는 동구 용운동에 어, 한 아파트의 저 뒤에 대림 아파트가 지금 올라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. 거기 부근에 한 공장을 에, 보러 와, 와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분위기가 예, 주택가 분위기예요. 예, 이렇게 저기 큰 대로변에서 저쪽 큰 대로변에서 들어오면 육 미터 따라 들어오면 예, 여기 이제 한번 꺾어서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시다 보면 이렇게 공장이 나옵니다. 에, 예전에 이 공장이 뭐 화토 만드는 공장을 했었다, 했었다 그래요. 그리고 그 공장에서 생활용품 만드는 공장으로 주인이 한번 바뀌었는데, 그러니까 빨래 건조대 아시죠? 예, 빨래 건조대를 이곳에서, 어, 생산을 하였습니다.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근무를 했는데, 저도 근무할 때 여러 번 와봤는데, 예, 지금은, 어, 사정상 문을 닫아놓은 상태입니다. 대지는 백사십팔 평이고요. 건물은 일 층이 구십 평, 이 층이 육십 평, 이 층이 건축물 대장상으로는, 어, 예, 제조업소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 층으로, 예, 지게차를 해서 바로 올릴 수가 있는 구조로, 예, 만들어서 이 층에서도, 예, 뭔가 생산을 했던, 예, 그런 흔적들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보면 우측에 이 층으로 또 계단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음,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한번, 예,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지금은 예, 전기를 꺼놔서 조금 어두운 상태입니다. 전기요금 때문에 일단은 단전을 시켜놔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예, 이쪽이 아까 이 층, 일 층에서 올라오는, 예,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터져 있고요. 예, 조금 이쪽에 하자가 좀 있어요. 여기 조금 지붕이 여기가 좀 달아낸 부분인데, 예, 보니까 여기 조금 좀 내려앉아 갖고 이쪽으로 누수가 좀 있습니다. 조금 수리가 필요하고요. 전주인이 뭐 공간을 많이 활용하기 위해서 에, 기본 건축물 외에 또 이쪽 부분도 이렇게 또 약간은 불법이긴 하지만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달아매 공간이 있습니다. 이쪽 문으로 나가게 되면 여기 이 층이지만 이렇게 뭐 계단으로 내려가서 이 층이지만 이쪽으로 입출구도 어, 가능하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에는 층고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이 층에는 예, 이렇게 가운데는 조금 높은데 예, 측면 층고는 뭐 이 점 오 정도 에, 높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곳은 뭐 창고나 공장으로 둘 다 가능은 한데 일단은 주변이 원룸들이 많고 해서 소음이 에, 좀 많이 나는 업종은 조금 어렵고 또 큰 차가 어, 좀 들어오는 거는 조금 도로가 협소하기 때문에 에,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가 대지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사십팔 평인데 에, 건물은 예, 한 백오십 평 정도 되고 건물 지은 지는 약 십 년 정도 됐습니다.
그래서 제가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. 주인은 이제 매매 가격이 육억을 희망을 하는데, 음, 땅값을 평당 한 삼백 정도 잡고 나머지 건축물을 평당 백만 원씩 해서 일억 오천 원을 잡으면, 어, 한 육억 정도의 희망 가격이 나오는데, 뭐 조금 절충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, 어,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공장 전문 중개를 하고 있는, 어, 기업공인중개사였습니다. 예, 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